자, 구 번입니다. 다섯 개의 숫자 일, 일, 이, 삼, 삼을 일렬로 배열하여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. 음, 이 점이네요. 아주 만만한 문제죠. 자, 다섯 개의 숫자를 일렬로 배열하는데 일이 두 개 있고요. 삼이 두 개 있습니다. 음, 일렬로 배열하는 건 뭐죠? 순열입니다. 그런데요, 이렇게 똑같이 똑같고 이거 두 개 똑같죠. 그러면 어, 우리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얘기했던 그 방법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섯 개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오 팩토리얼이죠. 그런데 여기 똑같은 일 두 개가 있습니다. 그지? 이렇게 오 팩토리얼을 했다는 얘기는 일 두 개를 다른 것으로 취급했다는 얘기죠. 그런데 실제로는 같죠. 그래서 어, 이렇게 오 팩토리얼로 일렬로 나열된 거에서 일 둘은 자리를 바꿔도 같은 경우가 되기 때문에 그 둘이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만큼 나눠줘야겠죠. 중복될 테니까. 그리고 삼도 두 개 있죠. 그 다음 이는 하나인데 일 팩토리얼은 일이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 팩토리얼 백이십을 사로 나누게 되니까 삼십 개의 자연수를 우리가 만들 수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